제32장 단서 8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32장 단서 8화. 무호의 얼굴은 불그락푸르락하였고 이건은 짙은 미소를 지으며 흥분한 무호에게 말한다. 하지만 무호야, 너는 너무 실망하지 마라. 녀석은 본거지에 도착과 동시에 내가 심어놓은 기폭이 터져서 한 줌의 핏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혈왕은 그들의 본거지를 샅샅이 알아내어 내게로 돌아올 것이고. 후후후후, 역시 형님이십니다. 정말 그렇다면 금상첨화이지 않습니까? 하하하하. 역시. 무호는 이건의 설명으로 밝은 얼굴을 하였다. 나머지 무릎을 꿇어 앉은 세 사람은 두 사람의 대화를 들으며 매우 불안한 기색으로 이들의 얼굴빛은 마치 우시장에 끌려가는 소와 같은 모습이었다. 너희들은 결정했느냐? 자결하겠느냐? 아님 관부로 가겠느냐? 어차피 너희들은 무공을 잃어서 조직으로 돌아간들 조직의 우두머리에게 토사구팽이 분명한데 말이다. 끙. 인상을 구긴 자색 옷 입은 자가 말한다. 대엽, 정말 지부대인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내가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너희들은 옥에서 지부대인이 자결했다는 소식을 듣게 될 것이다. 한 3년 정도 옥에서 살고 나오면 너희들은 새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감사히 여겨야 할 것은 너희 조직도 이래 정도면 아주 박살이 날 것이다. 환란을 면하기 위해 감옥도 괜찮은 곳이지. 아, 정말이시옵니까? 그렇구나. 나는 너희들이 무엇을 염려하는지 알고 있다. 조직의 복수를 걱정하고 있지. 너희들이 이 길로 시골로 도망한다고 해도 장가전은 언제든지 조직을 배신한 녀석을 그대로 두지 않고 언제나 살수단을 동원해서 끝까지 찾아가 죽음으로 복수한다는 것을 말이다. 그러니 감옥만큼 편안한 곳도 없을 것이다. 물론 지부대인이란 놈은 장가전의 두목과 의기투합하여 양민의 골을 쏙 빼먹는다는 것도 나는 이미 알고 있다. 그러니 그도 이번에 이곳 서한의 역사에서 제명이다. 너희가 보기에 내가 무공만 강하다는 것을 대충 짐작했겠지. 그러나 나는 이 땅에 너희 조직과 지부대인이라는 녀석을 땅바닥에 이름 지우듯 쉽게 지울 수 있겠구나. 세 사람은 비록 악인이었지만 이건의 기준에서 절대 악은 아니었기에 단지 무공만 폐지하는 수준에서 살려주기로 했다. 그들은 비록 자신들이 잡으려 했던 인물이었지만 이건의 말에 왠지 신뢰할 수 있었다. 아니 그냥 막연했지만 뚜렷한 다른 수가 없어서 이건을 믿기로 했다. 서로 눈빛을 주고받고 역시 자색 옷을 입고 있는 자가 말한다. 네, 대역께서 말한 대로 옥에서 편안하게 몇 년 지내다 나오겠습니다. 알겠구나. 그러면 일어나서 바로 관부로 들어가라. 으윽.
응? 하하. 세 사람은 일어나는 중 신음을 내었는데 단전이 파괴되어 갈빗대가 부러졌고 내외상을 입은 이들은 신음을 내었으며 얼굴에 갖은 인상을 쓰고 일어나 이건에게 허리를 굽혀 인사하고 비틀비틀 걸어서 골목길을 천천히 빠져나갔다. 형님, 저들을 저렇게 보내면 조직으로 돌아가서 다시 악행을 벌이지 않겠습니까? 뭐야, 저들의 눈을 보았느냐? 네? 눈을 보면 사람의 진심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그들은 이미 기세가 꺾여서 다른 행동을 할 수 없다. 그들은 내가 이야기한 것에 수긍할 수밖에 없구나. 그들은 오늘 저녁에 지부대인이 자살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는 정철이에게 소식을 전해라. 영웅문이 나설 때가 되었다고 말이다. 지부대인이 이하 관부를 장악해야 하는데 아직 응천부에서는 이곳 서안의 지방정권에 대해 신경을 쓰지 못할 것이다. 내가 이곳에 있을 무렵 청대 선생이라는 자가 있구나. 지연에서 제법 인격으로 훌륭하신 분인데 영웅문에서 그분을 모셔다가 이곳 서안을 다스리게 하자꾸나. 응? 형님, 우리 무림이는 관과 척지면 안 되지 않나요? 물론이다. 그래서 영웅문이 나서는 것이다. 영웅문은 정식 무림 문파가 아니다. 영웅문은 이곳 중원의 새로운 질서와 안녕을 위해 오직 양민을 위해 만들어진 상인 집단이구나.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력이 없는 것도 아니다. 다만 간판이 무림 조직이 아니라는 것이지. 그리고 이제 영웅문은 서안을 시작으로 우리가 갈아엎는 곳에 씨앗을 뿌릴 것이다. 이 서안이 출발점이구나. 아, 무호는 이건의 말에 매우 감동한 얼굴을 하였다. 이건과 무호는 명륜과 의방 골목길에 서서 계속해서 대화하고 있었는데, 무호야, 이제 우리는 다시 대륙천하 명물객잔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내가 마련한 별원에서 내가 서신 하나를 써줄 것이니 너는 이 서신을 영웅문에 전달해주고 오늘 그곳에서 머문 다음 다시 내일 아침에 이곳으로 돌아오너라. 나는 이곳에서 오늘 저녁에 혈흡소를 탈탈 털어서 먼지까지 제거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형님. 혹시 제 도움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너는 이미 나를 사천에서 경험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그렇지요. 형님은 1인 군단이시죠. 뭘 걱정하겠습니까? 고금 제일인이 나가시는데. 후후후후. 녀석, 달콤한 말은 이제 너의 구강신공이 진정천하 절정에 이르렀구나. 후후후후. 하하하하. 이제 의방을 끼고 도는 골목길에서 이건과 무호는 천천히 걸어나왔다. 그들은 간혹 보이는 거리의 연인들을 지나쳐서 대륙천하명 물객잔 방향으로 걸어나갔으며 이들의 걸음은 왠지 모르게 천하를 밟는 기세가 엿보였고 이는 영웅지로라 할 수 있었으니 산길을 달리는 이가 있었다. 흑섬을 입고 있었고 그는 자신이 밟을 수 있는 최고의 신법으로 비탈길인 산길을 달렸다. 그는 정말 빠르게 움직였으며 나무의 잔가지와 돌들이 튀었고 그의 몸에 잔상처를 내어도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다름박질하였다. 수수사사사 슈슈사사삭 타타타타타타타탁탁타타타타탁. 그의 다름질은 쉬지 못했다. 그는 정말 급한 나머지 자신을 따르고 있는 붉은색 쥐도 느끼지 못하였고 혼자만의 다름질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러한 무한질주를 하는 것일까?
이자는 무언가 잘못된 일을 경험했거나 무언가 잘못된 것을 보았는지 눈은 거의 풀려 있었고 오직 다름질, 오직 다름질 뿐이었다. 그는 눈이 풀렸지만 달리면서 목이 말랐는지 마른 침을 삼키며 심한 호흡 소리를 내며 달린다. 그러나 무언가 중얼거리고 말을 하였으니 오직 피어야만 한다. 아이의 피, 파파팍파파파팍. 아이의 생혈이 필요하구나. 파파파파파팍팍팍팍팍. 목마르다. 아이의 피가 필요하다. 천신열. 아, 이자는 불과 일각전에 무호의 무공에 패하여 이건에게 신문을 받았던 흑색 무복의 주인공이었다. 그는 이건의 대법에 걸려 있었고 이건은 그에게 평소에 마셨던 아이의 생혈을 마시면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주고 풀어주었던 인물이었다. 그는 오직 머리와 입에 아이의 생혈에 대한 행복 회로를 돌리며 자신의 한계를 끌어올리며 쉬지 않고 달렸다. 퍽, 툭! 흑색 무복의 주인공은 달리며 눈 주위에 퍽하는 소리를 내며 눈알이 튀어나갔다. 헉, 이런, 이것은. 이건이 심었던 기폭 중에 하나가 터지고 말았으니 기폭이 터지며 공기압으로 그의 눈알 하나가 튀어나갔다. 그는 이성의 끈이 끊어질 듯 고개를 마구 흔들어대며 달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다만 떨어진 눈알은 산길 어딘가로 날아갔고 그는 더욱 빠른 걸음을 내질렀다. 파파파파파 팍팍팍팍팍 파파파파파 팍팍팍팍팍 퍽퍽 퍽 훅 터터턱 터터턱 우두둑 휘청 쿵. 흑삼을 입고 있었던 자는 비틀거리다 다리가 꼬여 넘어졌고 이 무인은 조금은 허망한 얼굴을 하였는데 그의 한쪽 눈은 고통에 겨워 감고 있었고 그의 한눈에서는 핏물 한 줄기가 흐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다리에서 핏물이 흐르고 흑색 무복은 네댓 곳이 터졌으며 그곳에서 물이 샘솟듯 핏물이 터져나와서 무복이 적셔지고 있었다. 그쪽 다리 발목은 터져나와서 하얀색 뼈가 보일 정도로 망가져 있었다. 그는 천천히 다시 일어나 비틀거리며 걷는데 이제는 신법은 다시 전개할 수 없었으며 한쪽 다리를 바닥에 쓸며 절뚝절뚝하며 걸었다. 이제 그의 눈에 하나의 크고 특이한 건물의 장원이 보였다. 마치 거대한 창고와 같은 건물동이 세 개 있었으니 그는 얼굴에 안도를 짓고는 미친 녀석이 되었는가? 희죽희죽하며 웃고 있는 것이 아닌가? 헤헤헤헤, 흐흐흐흐. 하지만 또다시 퍼퍼퍼퍼퍽퍽퍽퍽. 그의 몸은 당문 화기인 화겁총이라는 희대의 탄화를 쏘아대는 개인 화기에 당한 것처럼 사방에 구멍이 났으며 흑삼 인물은 몸에서 분수처럼 피를 뿜어대었다. 그는 그래도 웃음을 멈추지 않았는데 잠시 후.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